안녕하세요. 깨끗한 공간을 만드는 도배시공 전문업체 벽지사랑입니다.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용인한 숲시티 24평형 아파트 벽지 시공 과정과 시공 시 발생한 문제사항들에 대한 해결 방법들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2일차 오후에 진행한 방, 출입문, 거실, 주방 작업에 대한 시공 과정을 설명드리고 작업 과정에 대한 Q&A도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도배 시공 시 많은 참고가 될 거라 생각됩니다. 오전은 두 개 방 벽면 작업에 이어 오후에 남은 방 한 개의 벽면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다른 방들과 동일하게 창문 쪽에서부터 시작해 방문 쪽으로 벽지를 붙여나갔습니다. 창틀 문짝 단차와 걸레받이 몰딩 높이 등을 고려하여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예상외로 작업 시간이 많이 소요되어 좀 더 스피드하게 진행하여 마무리했습니다. 이어 도배사 한 분은 출입문 작업, 두 분은 거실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출입문은 오른쪽 벽면에 붙박이 신발장이 들어올 예정이라 이 부분을 제외하고 도배 시공을 했습니다. 초배지는 2일차 오전 작업 시작과 함께 진행했던 터라 잘 건조되어 벽지 작업에 문제가 없었는데 출입문과 신발장 부분을 제외하면 시공 공간이 좁아서 시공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았지만 출입문 틀, 미닫이문 틀 등과 연결되는 부분에 벽지가 잘 뜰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여 꼼꼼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 공간의 시공 순서는 방에서 시작해서 거실, 주방을 거쳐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시공도 방 3개에서 시작해 거실과 주방 작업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우선 거실과 주방의 경계인 복도 천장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복도는 길이가 길어서 3명의 도배사분들이 도배 사다리를 복도 길이에 맞춰 길게 배치하고 복도 주방 몰딩을 기준으로 수평을 잡아 먹줄을 먹인 뒤에 3분의 2 지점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펴바르면서 이동했습니다. 중간중간에 경보기, 전등, 구멍 등의 장애물은 커터칼로 깔끔하게 재단하고 헤라와 롤러를 사용하여 잘 붙도록 시공하며 마쳤습니다. 복도의 시공이 끝나고 출입문 작업자 1명, 거실과 천장의 작업자 1명, 주방의 작업자 1명을 배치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거실 천장은 안쪽으로 들어간 우물형 라운딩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몰딩에 맞춰 도배 시공을 진행했으며 방 쪽 작업 순서와 동일하게 창문 쪽에서 시작해 주방 방향으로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천장 부분 일부는 별도 에어컨 작업이 선행되지 않아 남겨놓고 천장 작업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추후 벽지 시공을 하게 되면 색깔이 약간 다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한쪽 벽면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어 실제 거실 벽면 시공 면적은 크지 않아 작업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방 작업과 마찬가지로 걸레받이 몰딩 부분 교체로 인해 밑작업하는데 시간 소요가 많았지만 실제 벽면 작업 시간이 delay 되지 않도록 끝마쳤습니다.
다만 벽면에 콘센트, 스위치, 비디오폰 등의 박스 구멍들이 많다 보니 그 부분을 깔끔하게 재단하는데 다소 시간이 걸렸습니다. 주방의 경우 수납 공간과 천장 사이 공간, 냉장고 공간, 베란다, 출입문 일부 공간만 도배 시공을 하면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았는데 이렇게 작업이 끝나갈 무렵 현장 소장님이 도착하여 미비한 부분들을 체크하고 보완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도배 시공 작업이 마무리된 후 도배 시공 전에 분리해놓은 비디오폰, 조명, 경보기, 감지기, 스프링클러 캡 등을 결합시켰습니다. 이렇게 2일차 오후 작업이 마무리되면서 용인 한숲시티 24평 현장의 일간에 걸친 도배 시공 작업이 끝났습니다. 항상 예측할 수 없는 현장 상황이라는 것이 일하는데 가장 어렵습니다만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대처 능력만 있다면 시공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작업자분들이 큰 사고 없이 현장 마무리하고 집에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행복하고 보람된 것 같습니다.
무몰딩 작업과 몰딩 작업의 차이점이 있나요?
최근 들어 심플한 인테리어 스타일이 유행하면서 무몰딩 도배 시공에 대한 고객분들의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 무몰딩이란 벽이나 천장에 장식적 몰딩이나 프레임을 설치하지 않고 도배 시공을 하는 작업 방식을 말합니다. 무몰딩은 몰딩 작업에 비해 하나의 공정이 더 추가되는데 벽면과 만나는 천장과 바닥의 각 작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벽면은 완전 평평하지 않아 핸디코트 작업으로 벽면과 벽면이 맞닿는 부분들의 평탄화 작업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공정은 도배사가 하기도 하고 페인트공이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별도의 공정이 추가되면서 비용이 발생하게 되어 일반 벽지 시공보다 가격이 높습니다. 하지만 무몰딩 시공을 하게 되면 현대적이고 깔끔한 느낌과 함께 공간을 더 넓고 통일감 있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크 벽지와 합지 벽지의 차이점이 있나요?
실크 벽지는 벽지와 벽지 사이의 이음새가 보이지 않게 맞댐 시공을 하며 초배지 작업을 통해 벽면의 울퉁불퉁한 부분 등이 가려져 심미성에 좋으며 합지 벽지는 벽지와 벽지 사이를 겹쳐 시공하기 때문에 5mm 정도의 겹침면이 발생해 벽지 두께가 얇아 벽면의 상태에 따라 고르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벽지사랑이었습니다. 용인 한숲시티 24평 도배 시공 작업 전후 영상도 준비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앞으로 도배 시공 관련하여 다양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